챕터 십육 식당에서 하는 대화 어서 오세요. Welcome. Maligayang pagdating. m a Welcome. Maligayang pagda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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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카양 행복 행복하다 말리카양 박다팅 말리카양 박다팅 말리카양 행복 박다팅 오다 오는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hank you po. Thank you po. Sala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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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 지난 시간에 배웠죠? 살라맛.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살라맛. 살라맛포. 살라맛포. 이제 식당에 들어갔을 때 하는 대화를 간단히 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마리가양 파다팅포 Maligayang pagdating po. Ne, 네, kamsahamnida. Salamat po. Salamat po. Yogiye, anjoseyo. Dito po kayo maupo. Dito po kayo maupo. Dito po kayo maupo. Meopuni세요. Ilan po sila? Ilan po sila? Ilan po sila? Ilan po sila? 자, 여기에 들어간 단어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Ditto 여기 가요. 당신들 마오보 앉으세요. 우포 안다. 마오보 앉으세요. 일란몇몇개실라 그들 디또 가요. 마오보 일랑, 신라 네명입니다 아파도 포 가미 아파도 포 가미 아파트 포 카미, 아파트 포 카미, 아파트 포 카미. 자 여기 들어간 단어 한번 살펴볼까요? 아파트, 넷, 이사, 달라와, 따틀로 아파트, 넷, 까미 우리. 까미 우리 여기에 앉으세요. 이몇 분이세요? 일란 포 쓸라. 일 l 포 n 라일 s 포 l 라일 l 포 n 라일 s 포 l 라네 명입니다. 아팟포 l 미 아팟 포 n 미 아파트가미, 가미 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에토포용 메뉴, 에토포용 메뉴. 에토포 용, 에토포 용 미누. 에토포 용 미누. 에토포 용 미누. 자, 여기 문장에서 사용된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또, 여기, 용, 뭐인 것은 어, 메뉴나 물건 앞에 용을 붙입니다. 뭐인 것은 메뉴는 이렇게 되겠죠. 이 집에서 맛있는게 뭐예요? 이런 뜻이겠습니다. 추천 메뉴는 뭐예요? 아누폰 마사랍 디토 아누폰 마사랍 디토 아누폰 마사랍 디토 아누폰 마사랍 디토 아노 뽕 마사랍 디토. 여기서 사용된 단어. 아노 무엇? 아노. 아노 뽕. 예. 뽕, 뽀 같이 높이말로 씁니다. 마사랍 맛있는 디토 여기 이곳. 아노 뽕 마사랍 디토. 여기에 뭐가 맛있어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마살라 많이 사용되는 거죠. 디또, 아노, 뽕, 마살라, 디또 잘 외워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메뉴 여기 있습니다. 에토포 이용 메뉴. 에토포 이용 메뉴. Ito po yung menu. Ano pong masarap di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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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lalo가 맛있습니다. Masarap po yung bulalo nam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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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랍 포용 불라로 나민 기본 단어 살펴볼까요? 예. 앞 시간에 했던 마사랍 맛있는 용 뭐는 나민 우리는 네, 불라로라는 것은 한국의 어 갈비탕 같은 것입니다. Masarap po yung bulalo namin. Kurom 그걸로 주세요. Sige, order kami non. Sige, order kami non. Sige, order kami non. 시계 오덜 까미 논 시계 오덜 까미 논 네, 기본 단어 시계 오덜 까미 논 네, 시계 오, 그래 까미 우리는 논 그것 우리는 그거 어, 그래. 어덜 까미논 어, 그래. 그걸로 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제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불랄로가 맛있습니다. 마사라포 용 불랄로 나민. 마사라포 용 불랄로 나민. Masarap po yung bulalo namin. Kung, kung 주세요. Sige, order kami nun. Sige, order kami nun. Sige, order kami nun. Sige, order kami nun.

에토나포, 이용, 월 자, 여기에 사용된 단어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니용. 무엇의 무엇 것 이것저것 명사 앞에서입니다. 용 뭐는. 이토나포, 여기 있어요. 이토, 여기. 이토나포. 이토나포, 용 오늘 니용 불날로예불날로 여기 나왔습니다 불날로 여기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와우 먹방 맛사랍아 와우 먹방 맛사랍아 와우! 목광 마사랍 아! 와우! 목광 마사랍 아! 와우! 목광 마사랍 아! 자, 여기 사용된 단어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와우! 아시죠? 다? 목광 마사랍 아! 목광 정말 리얼리 really, 마사랍 맛있는 아아 아, 정말 맛있어. 아. 자, 이제 대화를 들어 볼까요? 주문하신 불라로 나왔습니다. 에토 나포 용 오더 닌용 불라로. 에토 나포 용 오더 닌용 불라로. Eto na po yung order niyong bulalo. Yeah. Wow, ah, Wow, mukhang masarap ah. Wow, mukhang masarap ah. Wow, mukhang masarap ah. Wow, mukhang masarap ah. 이 음식이 나왔으니 냄새가 나겠죠. 정말 냄새 좋은데, 이야 맛있겠다. 앙방 g 아 a 랑마사랍앙방 a 아 a 랑마사랍앙방 r 아 p 랑마사랍앙방 g 아 파랑마사랍 앙, 방어, 아, 파랑 맛사랍 자, 기본 단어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앙, 모의 어머의 것. 방호 향기. 방호방호 같은 뜻입니다. 파랑, 그대로, 뭐 말하자면. 파랑, 그대로, 말하자면. 웨이터가 많이 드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이 드세요. 가인 낭마라 가인 낭마 가인 낭마 가인 낭마 가인. 먹다. 낭마람이 많이 먹다. 까인 낭마람이 아, 정말 냄새가 좋은데 맛있겠다. 앙 방어 아, 파랑마사랍 앙 방어 아, 파랑마사랍 앙 방어 아, 파랑마사랍 Ang bango, ah. Parang masarap. mani seyo. Kain ng mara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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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은 무료입니다. 좋아요는 감사의 표시입니다. 알림은 나의 로지입니다. 땡큐.